와우. 네, 저희가 오늘 머물 숙소예요. 네, 이런 숲 같은 곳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싸시야, 끼니 아주 그냥 진짜 장난 아니야. 이쪽 봐봐.
함께 가보시죠. 와우! 와우! 네, 너무 예뻐서 한번 보실래요? 여기 물? 무엇이 하늘인가, 땅인가, 물인가, 산인가 하는 그런 멋진 배경이네요. 어떻게 어떻게 싸게 싸게 왔어요. <laughs> 첫 시작은 완니네 집 신방이었는데 완니네 집하고 이곳하고는 한 1시간 정도 거리 돼요. 네. 숙소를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숙소야? 나무처럼 된 나무집이야? 나무집으로 지었어요, 뭐야? 여기는 우리 친구들이 자는 방. 아침이 밝았습니다. 숲속의 이미지 같으네요. 좋습니다.
아니, 이런 양식이 있다는 자체가.
괜찮네. 이런 식으로 중간에는 쉬고 위에는 숙소가 있고 아래층에 화장실. 그러니까 위에는 화장실이 없어.
그렇지.
화장실 가려면 죽어. <laughs> 힘들어서. 이런 구조 싫어합니다. <laughs> 오르락 내리락 해야 돼. <laughs> 싫어. 보기에는 너무 좋고 약간 캄보디아식 같은 느낌이 들지.
이곳에 우리 하룻밤 자고 이렇게 아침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자연 풍경이 막 넘쳐나는 곳인 것 같아요. 앞에 보면 이런 캄폿에 이제 이런 강이 있고 또 뒤에는 이런 완전히 이 숙소가 숲 속에 있는 그런 숙소 같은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나무들도 울창하고 숙소를 찾아가기도 <laughs> 어렵습니다. 풍경이 멋진 곳에서 커피 한 잔 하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왔어요. 물도 보이고. 네, 멋있습니다.
아, 멋있다. 저기.
나무들이 아주 그냥 울창. 또 왔으면 사진을 찍어야죠. 풍경이 좋은 곳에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어, 엎으네 얼어. 노꾸로 나오이
열심히 사진 찍고
តែថាខ្មៅ ខ្មៅ ទៅ
비싸고.
애들 가고.
អត់ទេខ្មៅក៏វាមិនអី ដែរតែ ថតឆាត់យក ទាំងអស់
비싸고 비싸고 그렇고. 보덕디 보덕디. 사이야.
ថ្ងៃនេះសប្បាយទេសប្បាយខ្លាំង 와, 진짜?
ស្បាយទេមែនតើស បាយអស់ស្ទះ វ៉ាវសបាយអស់ស្ទះ សបាយលើ តែវ៉ាវ សបាយគ្មានដែនកំណត់ ជីវិតរស់រវើក
와, 와, <laughs> មានអារម្មណ៍យ៉ាងម៉េច
មានអារម្មណ៍អស់ស្ទះ
អស្ទះ ហើយនឹង
어스테
លយខ្លាំង លយខ្លាំង
អត់ចា អ ចាមានអារម្មណ៍យ៉ាងម៉េច
로이클라?
អស់ស្ទះ
មានអារម្មណ៍ស្ទះចង់ដាច់ខ្យល់
<laughs> 자, 알았죠? 자, 이제는 가야 될 시간이죠.
띠니도 번뚜비네, 번뚜.
띠니 번뚜인데, 와, 1층에 화장실, 2층에 거실 같은 거, 3층에 숙소. 네, 떠반.
នេះពេជ្រ
뺀, 어쩌 뛰어래?
ចង់ ចង់ ចង់មក
어쩌고 하지?
ក្តា ដំបងដំបង បោក
<laughs> 아, 땀뻗 영, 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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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이, 닥, 닥, 봉누이, 봉누이 살라.
បាទ
어? 보통, <laughs> 영.
មកលុយសាលាធ្លាយមកដល់កំពត
자, 다음 마오띠니 꼼뽀.
ថាវីដេអូ ទៀតអស់ សិន
하다이. 하이니 영 따오 또웬 프롬펜 하이는 봉누이.
បាទ
응. <laughs> 다 있어. 머살먼 깨 벗.
ទៅ តែ ជួយចាន ហើយ
대신에 영 따오 깜뽀반.
បាទ
바슨지 봉누이 영 어따오 깜뽀 때. <laughs> 스쿼레?
កល
ឥឡូវបងលុយមែន
캄폿입니다. 캄폿 시내 이렇게 큰 강이 흐르네. 캄폿에는.
아까 그 강이 계속 흐르는 거지.
더 커졌는데 강이.
바로 벌써.
밥을 먹으러 왔어요. 아침밥.
와, 어디냐, 그냥.
참, 여기 캄폿이 외국인들이 많아서 약간 분위기가 서양적인 그런 분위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캄보디아식 가게예요. 아침에 주로 이런 가게는 쌀국수를 먹더라고요. 네, 저는 바이사쭈룩을 시켰고 마리아는 꾸이띠우를 시켰고 그 다음에 우리 피어랑 패스 바이차 트론상몬트 시켰죠.
ដឹកគ្នា
네, 맛 층안 층안?
ម៉ៃ ជីចា
층안. <laughs> 우리가 여기 오기 전에 가자고 한 친구들이 있는데 몇몇 친구들이 어디 가는지 몰라갖고 안 따라 나온 애들 지금 엄청 후회하고 있을 거야. 이 아침에 자기네들은 집에서 이 사진들을 봐야 될 때 우리가 사진을 계속 올리고 있거든요. 근데 <laughs> 사실 저희도 여기까지 오게 될 줄 모르고 그냥 백 등록금 내러 갔다가 그 직원이 문을 닫아갖고 그러는 김에 완인의 집에 가보자 해서 완인의 집에 왔다가 너무 멀어서 돌아가기가 힘들어서 다시 여기서 하룻밤 자고 가자 해갖고 찾아온 곳이 컴폿이거든요.
ទេ
이렇게 될지 저희 하나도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왔어요. 옷도 화장품도 지금 다 쌩얼들이에요. 자, 또, 자, 밥도 다 먹고 짱어요. 네, 알코올은 필수 용품이죠. 요즘 코로나 시대에. 네. 밥을 다 먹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이런 가게였어요. 캄보디아, 전형적인 캄보디아에, 네, 저도 소독을 합니다.
네, 이렇게 캄폿에 왔습니다. 캄폿에 바람이 지금 엄청 많이 불고 있어요. 네, 사진 찍자고 아주 그냥 신났습니다.
ដៃអ្នកនរគ្នាបាយចេញក្រុមទី4បងបងមកចាំតែចាំតែ
<laughs> 지금 프롬펜에 남아있을 친구들한테 메신저로 전하고 있네요. 동영상으로. 네. 이렇게 우리가 함께 있으면 기쁘고 즐겁고 또 사진으로 추억도 남기고, 네, 그렇네요. 어제 오늘 신나게 놀고 돌아가는 길에 잠을 자고 우리 로꾸루만 열심히 운전하고 있습니다. 박 기사님 수수.
해피데이 이가여봐 기생
아유, មកទៅហើយផ្ទះល្អជាងគេ
ផ្ទះល្អជាងរថយន្ត
ចាសម្រាប់ទៅ ចាតមក។
계세요.